지난회 고태섭의 함정에 빠져 스캔들의 주인공이 될 뻔했던 윤석훈. 하지만 8회에서 밝혀진 진실은 충격적이었습니다. 모든 것은 고태섭을 잡기 위한 그의 큰 그림이었고 이진우와의 완벽한 공조 덕분에 고태섭의 모략은 법정 제출 직전 무산됩니다. 여기에 새 대표 권나연의 카리스마가 더해졌습니다. 그녀는 여성 어쏘 변호사들을 접대에 이용한 홍도윤 변호사의 만행을 폭로하며 공개석상에서 그의 뺨을 때리고 징계를 내리는 강력한 리더십을 보여줍니다. 이 장면은 단순한 권력 싸움이 아닌 직장 내 성희롱 문제에 대한 통렬한 경고이자 사회적 메시지였습니다. 통쾌한 역전극의 열기가 가시기도 전에 드라마는 새로운 화두를 던집니다. 강효민은 친구의 언니이자 유명 앵커 한설련이 남편을 폭행한 사건을 맡게 됩니다. 조사 결과 그녀가 수년간 가정폭력에 시달려왔음이 밝혀지지만 반전은 그녀의 자백에서 시작됩니다. 한설련은 정신과 약의 부작용을 알고도 의도적으로 복수를 계획했다고 고백합니다. 원더우먼이 되어 악당을 혼내주고 싶었다는 이 한마디는 피해자와 가해자의 단순한 구도를 깨고 인간의 복잡한 심리와 법이 해결할 수 없는 윤리적 질문을 제기합니다. 이는 정의가 무엇인지, 피해자가 선택한 복수가 정당화될 수 있는지 깊이 고민하게 만듭니다. 효민은 친구를 지키려는 마음과 변호사로서의 직업윤리 사이에서 갈등합니다. 그때 윤석훈은 말합니다. 나에게 정의란 내가 지켜야 할 사람을 지키는 것. 그는 법의 허점을 이용하는 방법을 조언하며 효민에게 길을 열어줍니다. 결국 효민은 불리한 증거를 숨기고 석훈은 법정에서 약물 부작용으로 인한 심신상실을 주장해 무죄를 이끌어냅니다. 이 과정은 절대적 정의가 존재하는가, 혹은 정의란 결국 누군가의 편에 서는 것인가라는 묵직한 질문을 던집니다. 변호사라는 직업의 본질과 그 무게를 보여주는 동시에 인간이 가진 도덕적 회색지대를 사실적으로 그려냈습니다. 사건 이후 옥상에서 캔맥주를 나누는 효민과 석훈. 어두운 터널을 혼자 걷는 기분이었는데 손전등을 빌려주셔서 감사했다는 효민의 고백에 석훈은 처음으로 따뜻한 미소를 짓습니다. 두 사람의 관계는 멘토멘티를 넘어 깊어지는 기류를 예고합니다. 동시에 이진우는 허민정의 아픈 과거가 담긴 캠코더를 고쳐주며 두 사람의 서사가 새로운 국면으로 접어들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이제 서로의 상처를 보듬는 동료가 된 이들이 어떤 이야기를 써내려갈지 앞으로의 전개에 대한 기대감이 고조됩니다.